사람이나 어떤 물건이나 그것을 누가 쓰느냐에 따라 그 값이 달라집니다. 똑같은 주방장을 해도 여러분 일류 호텔이나 저 청와대 같은 데에서 주방장하는 사람하고 일반 식당에서 주방장하는 사람하고 친구들이나 누가 물어볼 때 너 어디서 일하냐? 여러분 말이 달라집니다. 급이 달라지는 겁니다. 운전기사를 해도 같은 회사에서 내가 운전기사를 한다 해도 회장 운전하는 사람하고 상무나 전무 운전하는 사람하고 급이 다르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시몬 베드로는 배운 것도 없고 별 볼 일 없는 그런 어부입니다. 큰 동원 참치 잡는 그런 큰 배에 마도로스도 아니고 노젓고 다니는 조그마한 갈릴리 호수 안에 배 그물질하는 사람. 그러나 문제는 그가 주님께 쓰임받은 후로 여러분 인류 역사에 더구나 이 기독교의 큰 거장, 큰 인물이 되어서 지금도 로마에 가면 베드로 성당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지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 베드로 이렇게 그 스타가 된 것이 뭐냐? 여러분 주님께 쓰임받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주님께서 저 벳바게라는 한 동네에 이르렀어요. 예루살렘에 가려고 서울에 가려고 걸어가는데 다리가 너무 아프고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는 좀 나귀를 좀 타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 당나귀가 어미랑 같이 새끼가 매어져 있는데 주님이 제자 2명을 보내서 그걸 가서 끌고 오라. 누가 왜 그걸 가져가요? 말하면은 주님이 쓴다고 그래라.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 김대중 대통령 여러분 지팡이가 경매에 나왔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지팡이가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이 썼는데 이게 여러분 한 5만 원, 5천 원 할 것 같아요? 부르는 게 값이라. 예? 부르는 게 값이에요. 점점 올라. 더 비싸게. 경이면 제가 더 비싸게 살게요. 이게 몇백만 원, 심지어 몇천만 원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 나귀는 주님이 썼다고 해서 여러분, 안 살래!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지팡이보다 더 값이, 아, 주님이 타셨다고? 야, 내가 그거 사고 싶다. 아마 없어서 못 팔고, 이야, 이게 아까워. 서로 살라.
이처럼 보십시오. 우리가 주님께 쓰임받는다면, 주님이 나를 택하여 쓴다고 하면, 내가 뭐 명문대학을 나오지 못하고 내 집안이 별 볼 일 없는 그런 가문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썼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존귀한 사람이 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여러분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하는데, 첫째 사람은 꼭 필요한 사람. 집안에서도 꼭 필요한 아빠요, 꼭 필요한 엄마요, 꼭 필요한 아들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런 아들 있으나 마나, 그런 남편 있으나 마나, 또 어떤 사람은 그보다 더 못해서 아이고 내가 그런 걸 새끼라고 낳아가지고 제발 눈에 좀 안 뵈면 좋겠어. 난 내가 미쳤어. 아이고. 네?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우리는 분명히 가정에서도 필요하고 이 시대에도 필요하고 하나님 앞에도 여러분 꼭 필요한 사람이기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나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첫째 주님이 쓰시겠다고 했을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느냐? 성경 여기 3절에 같이 볼까요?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우리는 주님이 우리 아들을 쓰겠다, 주님이 우리 남편을 쓰겠다 그러면요, 두말할 것 없이 아이고 어서 가세요, 얼른 가라, 여기 있어요 하고 빨리 주님께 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남편 좀 보내시오, 아들 좀 보내시오. 세상에는요, 누가 보내라 갈 때 덥석 보냈다가는 큰일 날 수 있어요. 세상에서 보내라 간 것은요, 아주 신중해야 돼. 신중. 왜? 잘못하면 그게 폐가 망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정치하는데도 마찬가지고 누가 어디 뭐 투기하자 간데도 마찬가지고 저 길거리 포랑카드에 5천만 원의 아파트가 세 채 보여요 안 보여요? 천지에 써졌어. 한번 지나면 봐. 1억이면 7채. 그게 말입니까? 그런 것은 사기요, 사기. 그 계약에 뒤로는 이래도 저래도 못하고 환장하는 거예요.
세상 일에는요, 이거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가족끼리도 분명히 의논을 해야 돼. 부부간에도 여보 나 그거 할까? 자식들하고든 부모하고든 의논을 해보고 해야지, 혼자 아무 의논 없이 사인하고 한다고 신분증 줬다가 나중에 잘못하면 여러분 위약금 물 수가 있어. 그러나 주님이 부른 데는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즉시 바로 여러분 예 하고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2절에 말씀대로 풀어서 주님께 이렇게 어린 나귀를 끌고 갔어요. 풀어가지고. 사람은 누구나 다 뭐엔가 지금 얽매여 있습니다. 여러분도 가정에 얽매여 있는 사람도 있고 직장에 얽매여 있는 사람도 있고 여러 우리 환경에 얽매여서 살고 있는데 이 얽매여 있는 데서 풀어가지고 주님께 나와야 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해보면 어떤 분은 예수 믿읍시다 그러면요, 시아버지 시부모 돌아가시고 나면 나갈게요. 애기들 키워놓고 나갈게요. 왜? 나는 지금 애기에게 붙잡혀 있으니까 애기가 커야 되겠다. 근데 애기 크면 다 되느냐? 그때 되면 이제 또 몸이 늙어져 버리고요. 여러분 기회가 항상 있는 거 아니에요? 애기 있다고 왜 교회를 못 갑니까? 부모 있다고 왜 교회를 못 갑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은 미뤄서 되는 것이 아니고 저 젖먹이는 애기들도 갓난이도 여러분 등에 업고 손에 잡고 예수 앞에 나와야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풀어서 끈이 묶여 있는데 그 줄을 풀어서 주님께 이렇게 끌고 나왔는데 우리는 뭘 끊어야 되느냐? 뭘 풀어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죄의 끈을 여러분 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의 끈을 끊어버려야 돼. 세상에 여러분 줄이 여러 가지 막 이리저리 얽혀가지고요. 사람들이 오란데 여러분 다 가보세요. 오란데 다 가봐. 부주온데 여러분 다 가봐. 때로는 안 간 데도 있어야 이게 그 주머니가 마이너스 안 되지. 안 그래요? 오란데 다 가고 말한데 다 가려면요, 내 시간이라는 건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 때로는 서운해도 그냥 애가 뒤로 한번 보고 미안하면 말더라도 그냥 거기는 덮어두자 이렇게 하고 저분 데도 있어야지 어떻게 오란데 다 갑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세상 끈을 때로는 가감히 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기주의의 끈을 끊고, 네 번째는 우리의 구습의 끈을 끊고, 다섯 번째는 중요한 우리 내 고집의 끈을 여러분 잘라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게 그냥 그렇게 쉽게 끊어지느냐? 줄이 꽉 묶어진 거 보세요. 줄이 단단히 뭐 박스 같은 게 묶어지면요, 왜 칼로 똑똑똑 잘라버립니까? 풀어놓으면 또 다음에 쓸 수도 있는데 안 풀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푸는 게 더 아까워.
제가 어제 우리 교회 앞에 이렇게 천사의 나팔이 있잖아요. 저 앞에 보니까 이렇게 10개 있어, 화분이 줄줄이 이렇게 있는데, 어제는 화분이 적어서 하나 사오라고 해가지고 화분을 빼는데 도저히 안 빠는. 차라리 깼어야 돼요. 이게 그 사극에 있어서 빨리 말라지고 그래서 큰 통에다 바꾸니라는데, 아니 내가 밤에까지도 손이 이런 데가 막 드근드근드근 막 이런 데가 막 이게 손이 막 후끈거리는 거 얼마나 막 잡아다니느라고 애를 썼는지 혼자 한 거 아니에요. 우리 집에서도 하고 권사님도 하고 몇 시간 막 잡아도 안 되고, 예? 이야, 그 단단하다 그만 단단해. 꽉 뿌리가 박혀 있어. 이렇게 이런 끈을 자르는데 그냥 안 잘라지고 그냥 안 풀어진 것을 뭐로 우리가 끊어야 되느냐? 여러분, 칼. 성령의 검. 성령의 검. 다시 말해서 그게 뭐냐? 하나님 말씀의 검으로 우리는 그 단단하고 그 두꺼운 그것을 죄악의 줄을 우리가 잘라 버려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잘라서 뭐 하느냐? 그것을 잘라진 것을 이제 주님께 무거우면 질질질 끌고라도 주님께 데리고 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보세요. 누구나 다 세상을 편하게 살고 싶지, 여러분 어렵게 굳이 어렵게 살 이유가 뭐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체격이 엄청 좋아요. 장사. 예루살렘에 갔는데 느닷없이 예고도 없이 갑자기 예수님 십자가를, 야! 네가 이거 좀 져. 십자가를 자기한테 좀 지고 가라는. 처음에는 좀 불쾌하고 속상해. 왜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내가 키 크다는 이유로 이걸 지고 가냐? 그런데 세상에 그거 졌는데요. 나중에는 자기 아내가 예수님 제자들이 보고 나의 어머니다. 존경받는 어머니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집안으로 복이 되게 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고 싶은 것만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애기들한테 공부해라, 공부해라. 아마 애기들이 제일 듣기 싫은 말이 뭐 하라? 공부하라. 질려. 질리게 듣는 게 그놈의 공부하라는 소리요. 공부하라 하면 자기도 책이라도 성경책이라도 펴놓고 공부해라 이래야 되는데 자기는 연속극 보고 앉아서 공부해라 그러니, 아이고 자기는 뭐 공부해서 출세는 했까니? 나보다 왜 공부하라 그래, 공부. 여러분, 공부는 하고 싶어서만 합니까? 안 하면 안 되니까. 억지로라도 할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해야 되는 것이 여러분 공부하는 거 아니겠어요?
공부만 그래요? 때로는 밥도 먹기 싫을 때가 있어. 밥맛이 없어. 숟가락 들기조차도 싫어도 물에다도 말아먹고 간장에다도 비벼 먹고 왜 먹어야 되느냐? 일하러 갔는데 힘 없으면은 현기증 나고 아이 뭐 힘쓸란데 안 되니까 억지로라도 우리가 밥을 한 술 먹고 나가는 거예요. 일을 하고 싶어서만 합니까? 때로는 오늘 그냥 하루 제끼고 쉬고 싶어도, 그런해도 지금 이 회사에 간드랑간드랑 하는데, 삼호중공업 이런데도 지금 직원들을 막 다 해고 조치한다는데 그러다 잘리면 어쩔 것이요. 처자식 먹여 살리는 죽고 나서 하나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것이 일해야 되는 것이고 밥 먹는 것이고 다 사는 것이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마음대로 되는 겁니까? 오늘 여기 성경 7절을 보니까요. 같이 볼까요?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제자들이 나귀를 끌고 왔어요. 그리고 자기 겉옷을 탁 벗어가지고 나귀 등에다 깔아줬어요. 여러분, 나귀가 이뻐서 그래요? 나귀애가 올라타실 분이 누군데? 그 예수님이 탈 건데 예수님 옷에 바지에가 막 털 묻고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차라리 내 옷에가 털이 묻더라도 예수님을 좀 깨끗하게 해드리자 존경하는 마음에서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옷을 깔아드렸어요. 근데 이 겉옷은 뭐냐? 오늘 여러분 교회 올 때는 다 이렇게 사복 입고 왔지만은 여러분이 내일 출근하면 다 제복이 있어. 의사는 의사의 가운이 있고 뭐 경찰이나 회사에 모든 자기 제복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모든 사람이 다 제복을 벗고 다 우리가 이 일반 평상 사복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여기는 계급순으로 앉은 것도 아니고 계급순으로 직분을 주는 것도 아니고 모두가 다 하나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 누구죠? 예? 박정희 대통령이든가? 이승만 대통령이 여러분 집사님이었어요. 이승만 대통령이 머리 하얘가지고 서울 정동 감리교회에 출석을 했는데 젊은 목사님이 부임을 했어요. 이 제일 앞자리에 대통령이 딱 교회 가면 제일 앞자리에 앉아. 제일 앞자리에 딱 앉았는데 이 젊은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막 떨리지. 대통령 앞에서 설교를 하는데. 그러니까 한 번은 이렇게 말했어요. 대통령님, 요 위로 좀 와서 앉으십시오. 예? 여기 계시면 차라리 눈에 안 뵈니까 부담이 덜 되고, 어른이 제일 높은 분인데 여기 앉으시라고 이렇게 했더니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저는 여기 대통령으로 여기 행사에서 온 것이 아니고 나는 여기 교인으로 예배드리러 왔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와서는 여기 내가 뭐 국회의원이니까 내 자리 좀 만들어놔라. 천만의 말씀. 더 높은 대통령이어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와서는 모든 사람이 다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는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계급을 다 내려놓고, 그거 갖고 있으면요 은혜가 안 돼. 다 내려놓고 우리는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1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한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면 주님을 이제 나귀 등에 태우고 주님 앞에 쓰임 받았을 때 여러분 어떤 상을 받게 되느냐. 여러분, 거기에 내 겉옷을 벗어서 얹었어요. 심지어는 거기에 여럿이 못 얹고 하나 둘밖에 못 얹으니까 나머지 사람들은 이 겉옷을 벗어서 거기 8절에 보니까 어떻게 했다고 써졌습니까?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다 피웠다 그랬어요. 길에다 다 등에다 못 얹으니까 이 땅에다가 자기 옷을 피웠어요. 그러면 여기 여러분 보세요. 아스팔트도 아니고 거기에 슬쩍 구루마가 지나간 것도 아니고 거기 비포장이라 흙이라 여러분 나귀가 밟아버리면은 그게 예수님 알라 탔겠다. 그게 얼마나 무거워요. 구멍이 나겠는가 안 나겠는가, 옷이 지금 늘어나겠는가 안 나겠는가, 그거 입고 다니면 남이 웃을 거 아니에요. 버린. 그러나 내가 볼 때는요, 이 옷 안 버리고 집에다 갖다 걸어만 놔도 자녀들이 봐도 후손이 봐도 우리 할아버지 왜 저렇게 됐어? 야, 예수님 발 지나간 데 깔아드렸대. 이 옷이 집안에 가보가 된 줄로 믿습니다. 가보가 되는 거예요. 가보가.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에 보십시오. 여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뭐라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주님을 지금 등에 태웠는데 주님께 쓰임받은 이 나귀가 많은 사람의 부러움이 되고, 나귀가 혼자 저 혼자 줄도 안 잡고 갔는데 그냥 갑니까? 제자들이 앞에서 나귀를 끌고 뒤에서는 빨리 가라 가라 하고 못 가면 심지어 언덕으로 올라가면 나귀 엉덩이를 밀어주면서 이렇게 갔는데 많은 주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따라가는 그 나귀 곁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해 보세요. 기분이 좋겠는가 창피하겠는가 보세요. 주님 덕분에 사또 덕분에 나팔 부는 식으로 자기들도 덩달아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주님을 등에 내가 업으면, 주님을 내가 등에 업으면 여러분 등에 업힌 주님 덕분에 나까지 여러분 사랑받게 되고 나까지 여러분 대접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디 운전기사들도 여러분 높은 사람 운전기사도 다 간데서 옆에서라도 밥을 그저기서 그 내에서 그 식당에서 먹지, 도시락 싸갖고 먹겠어요? 밥 굶고 앉았겠어요? 다 공짜로 그 식당 내에서 모시고 국회의원만 모시고 와도 경찰 서장만 운전하고 가도 다 밥을 먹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내가 모셨다, 주님을 내 차에 모셨다 그러면요 내 차가 여러분 유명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아야 돼. 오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이 주님이 쓰시겠다, 나를 쓰시겠다, 또 내 아들을 쓰시겠다, 내 남편을 쓰시겠다 할 때 여러분 시간 좀 주세요. 생각 좀 해보고요. 그럴 어절이 없어요. 누가 그렇게 부름에 제일 먼저 대답하느냐? 이사야 6장에 보십시오. 이사야 선지자가 나라가 혼란할 때, 좋을 때가 아니에요. 막 정권이 막 뒤바뀝니다. 우리나라에 저 막 이제 80년도 그런 때 같아. 혼란기인데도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낼까 이러고 있을 때 이사야 선지자 그 말 듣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그래서 이사야가 여러분 성경 대선지자, 성경을 제일 많이 구약의 66권이라는 여러분 성경을 66장까지 많이 쓸 수 있는 게 하나님이 그에게 특별한 영감을 주셔서 이사야에서가 바로 앞으로 메시아가 온다. 그가 우리의 질고를 졌다. 그는 모사요 전능자요 만왕의 왕이요. 그에게 하나님이 온갖 지혜를 다 부어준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잘 새기시고 여러분들에게 주님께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한번 통성으로.